자, 고전산문 15강 정리합니다. 통곡할 만한 자리 이렇게 됐는데요. 자, 이 작품은 지금 고전 수필이며 한문 수필이에요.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죠? 요 기행 수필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작가인 박지원이 그 어디 이 청나라의 사신의 일행을 따라서 지금 어디 청나라 여행, 중국 여행을 가면서 가다가 이제 거기에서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기록해낸 내용. 그래서 이 기행 수필에다 집어넣기도 합니다. 자, 동그라미 기역입니다. 8일 갑신 개었다 그랬는데, 자, 1780년 8일입니다, 지금. 그래서, 자, 지금 그때가 조선 후기가 되겠네요. 자, 정사와 한 가마를 타고 삼류하를 건너 냉정에서 아침밥을 먹었다 그랬는데, 이 정사라는 분은 누구냐면, 바로 이 사신의 그 우두머리가 되겠는데, 바로 여기 박지원의 팔촌 형님이 됩니다. 박명원이란 분인데, 자, 이분을 따라서 같이 어디를 간 거야? 이 중국 사신의 일행을 따라 지금 중국 여행을 갔단 말이야, 지금. 자, 그래서 이 승려를 건넜고, 그 다음에 냉정이란, 자, 여기를 지나서, 자, 이곳에서 아침밥을 먹고요. 다시 십리, 한 4km 정도를 더 갔더니, 그 산모퉁이 하나를 접어들자, 이 태복이라는 그 정진사의 하인이 갑자기 이렇게 달려옵니다. 자, 그러더니 지금 몸을 굽히고는 말 앞으로 달려나와서, 자, 땅에 엎드려서 큰 소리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백탑이 현신함을 아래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백탑. 자, 여기 지금 요동 벌판에 있는 큰 탑인데, 자, 이게 현신한다는 말은 뭐냐면, 자, 이 어떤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거나 이런 걸 현신이라고 그래요. 이제 탑이 갑자기 자기가 달려와서 자기를 보여줄 수는 없잖아. 자, 그럼 이 의미를 다시 해석을 하면, 자, 조금만 더 가시면 바로 여기 어떻게 큰 탑 하나가 보일 겁니다. 백탑이 보일 겁니다. 이거예요, 지금. 자, 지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드넓은 요동 벌판 한가운데 아주 우뚝 서 있는 큰 탑이 하나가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 지금. 자, 이걸 보고 지금 태복이가 먼저 앞서 가다가 지금 이걸 보고 나서 다시 달려와가지고 뒤에 우리 따라가고 있는 우리 지금 일행한테 알려주는 거야, 지금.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자, 조금만 더 가시면 여기 어떻게 큰 탑, 백탑이 보일 겁니다. 요 정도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자, 태복은 정진사의 말을 모인 한 마부입니다, 마부. 자, 마부인데 아직 산 모퉁이에서 가려 백탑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빨리 말을 채찍질하여 수십 보, 자, 수십 걸음을 채 못 가서 겨우 산모퉁이를 벗어났더니 눈앞에 아찔해지며 눈에 헛것이 보일 만치 벌어진 광경이 어마어마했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 광활, 그 전체 광활한 넓은 요동 벌판 한가운데, 자, 그곳에 지금 우뚝 솟아있는 탑 하나를 보고 나서 이제 거기서 느낀 감정이 되겠네요. 자, 내가 오늘 처음으로 인생이란 본디 아무런 의탁한 곳이 없이 하늘 이고 땅을 밟은 채 떠돌아다니는, 자, 이런 보잘것없는 존재임을 알았다 되겠습니다. 자, 우주 만물의 그 자연의 그 일부에 자기가 이렇게 서 있는 자기 자신은, 자, 우주, 이 광활한 우주에 비하면 정말 보잘것없는 존재구나. 이걸 새롭게 느꼈다는 뜻이야, 지금. 자, 말을 세우고 사방을 돌아보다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손을 들어 이마에 얹고는, 아, 좋은 울음터로구나, 한바탕 울만하구나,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요 부분. 자, 이 작품의 제목이기도 하죠. 자, 자기는 어떻게 지금 이곳이 한바탕 울만한 자리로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 자, 그 아름다운 아주 뭔가 지금 광활한 어떤 이런 광경을 보고, 자, 그걸 본 다음에 내가, 야, 정말 울만한데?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지금. 자, 그랬더니 이 정진사가, 자, 이렇게 천지간에, 자, 하늘과 땅 사이에 큰 안개. 자, 이 큰 안개라는 것은 눈앞에 펼쳐져 있는 이 광활한 경치를 보시고, 별안간 울고 싶다니, 그것은 웬 말씀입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물었어. 아니, 이렇게 훌륭한 경치를 보고, 아름답고 광활한 경치를 보고 울고 싶다니요? 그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물었어. 그래서 나는 참 그렇겠네. 그러나 아니요. 천고의 어떤 영웅이 잘 울었고, 자, 미인들은 눈물이 많다고 하지만 그들은 몇 줄기 소리 없는 눈물을 흘렸을 뿐이지, 자, 소리가 천지에 가득 차서 쇠나 돌에서 나오는 듯한 울음을 듣지 못했어. 그랬어요. 자, 천고의 영웅이나 미인들도 울긴 울었지만 그 울음소리가 쇠나 돌에까지 이렇게 스밀 듯한 그런 울음은 아니래요, 지금. 자, 그러면서 자, 사람이 다만 7가지 감정이 있대요. 자, 우리가 지금 인간에게는 지금 7가지 감정이 있는데, 자, 이것을 우리가, 자, 더 써드릴까요? 여기다 써드릴까요? 희, 로, 애, 락, 애, 오, 요. 자, 요렇게 7개의 감정입니다. 자, 희자는 지금 기쁠 희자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애자가 슬플 희자인데, 자, 요 감정이 6개, 여기 미음까지 해서, 저희가 안 써도 돼요. 아랫부분에 보시면 제가 여기다 하나 미음까지 해갖고 결국은 이렇게 7가지를 써놨는데, 자, 사람들은 모두 7개의 감정 중에서 슬플 때만 우는 줄 알고 실정 7가지 감정 모두가 울 수 있음을 모르는 모양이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우리도 기쁘면 눈물이 나죠. 너무 기뻐도 울음이 나고, 또 너무 화가 나도 울음이 나고, 자, 즐거움이 사무쳐도 울음이 나고, 사랑이 사무치면 울음이 나기도 하고, 자, 그 다음에 욕심이 또 사무치게 되면 울게 된단 말이야. 자, 하나가 더 있는데, 자, 미움이 너무 극에 달해도 울음이 난단 말이야. 이게 동그라미 친 이게 7개의 감정이란 말이야. 우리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자, 그 끝에는 다 뭐가 있다고요? 결국 다 웃음, 울음이 있단 말이죠. 자, 불평과 억울함을 풀어버리면은, 자, 소리보다 더 빠름이 없고, 울음이란 천지간에 있어서 우레와도 같은 것이고, 지극한 정이 우러나오는 곳에 이것이 저절로 이치에 맞는다면, 자, 울음과 웃음이 무엇이 다르겠소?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결국 기뻐서도 울지만 슬퍼서도 운다. 자, 이게 같은 감정이에요. 지금 끝에는 다 같은 감정이라는 얘기예요. 사람들의 보통 감정은 오히려 이러한 지극한 감정을 겪지 못하고 교묘히 7가지 감정을 늘어놓고는, 자, 슬픔에다가 울음을 다 꿰 맞춘단 말이야, 지금. 그래서 사람들은 어떨 때만 슬플 때만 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자, 이로 인해 초상을 당했을 때, 우리가 장례식을 치를 때 억지로 애고 어이 따위의 소리를 부르짖지. 그러나 참된 7가지 감정에서 우러나온 지극하고 참된 소리란 참고 눌러서 저 천지 사이에 서리고 엉기어 감히 나타내지 못한다고 이렇게 얘기했고요. 자, 그러므로 자, 중국의 가생이라는 인물, 가이라는 인물을 지금 예를 들었습니다. 자, 이분은 일찍이 그 울 곳을 얻지 못하고 참다 못해서 별안간 이 선실, 궁궐을 향해서 한번 크게 울부짖었으니 이 어찌 듣는 사람이 놀라고 회개하게 여기지 않았겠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라가 지금 도탄에 빠져 있는데, 자, 임금이 임금된 도리를 못해. 자, 그 상황에서 결국 가인은 결국 어때요? 궁궐을 향해 상소문을 써놓고 나서 그 다음에 통곡을 했다고 그래요. 이때 진짜 이 울음이 진정한 울음이란 뜻이야. 자, 한이 정진사가, 아, 이제 이 울음터가 저토록 넓으니 나도 의당 당신과 함께 한바탕 울어야 할 것이나, 자, 우는 까닭 중 까닭을 7개의 감정 중에서 고른다면 어느 것을 골라야 되겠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정진사는 일단 어디까지는 지금 인정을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7개의 감정의 끝에 모두 울음이 있다는 거 얘기했을 때 거기까지는 지금 받아들였어요. 지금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그러면 그럼 이 7개의 감정 중에서 지금 내가 지금 같이 이 울음터에서 운다면, 이 요동벌판을 보고 운다면 어떤 감정으로 울어야 되겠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지금. 자, 완전하게 지금 정진사는 깨달음이 안 온 거야, 아직까지. 부족해요. 자, 그랬더니 내가 다시 이야기합니다. 자, 갓난아이를 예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엄마의 뱃속에 있을 때를 생각해보란 말이야. 자, 그래서 갓난아이에게 물어보시오. 그가 처음 배 밖으로 나올 때, 자, 이 세상 밖으로 나올 때 느낀 것이 어떠한 감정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오, 이거야.
그는 먼저, 자, 그는 누구야? 아기를 얘기합니다. 아기들은 처음에 해와 달을 보게 되고 다음엔 앞에 가득한 부모와 친척들을 보게 되니 기쁘지 않을 리 있겠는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서 결국 이 세상에 나왔을 때 기쁠 거란 말이야, 지금. 그쵸? 자, 이러한 기쁨이 늙도록 변함이 없다면 본래 슬퍼하고 노여할 리도 없으며 의당 즐겁고 웃어야 할 정만 있어야 하오. 그런데 도리어 분하고 서러운 생각에 사무친 것 같이 자주 울기만 하니, 자, 울고 싶기만 하니, 이는 곧 인생이란 신성한 사람이라 어리석은 사람을 막론하고 모두 한결같이 마침내는 죽어야만 하고 그 사이에는 모든 근심 걱정을 골고루 겪어야 하기에 아기가 태어난 것을 후회하여 저절로 울음보를 터뜨려 스스로를 조금함인가. 그러나 자, 이건 아니란 얘기야 지금. 여러분들이 처음에 태어났을 때 울었던 게, 아, 내가 이 세상에 잘못 태어났구나, 이것 때문에 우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아니잖아 지금. 자, 여기서 이 박지원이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 이 세상 밖에 나왔을 때, 자, 이것을 보고 기뻐서 그래서 울은 거지. 자, 울음이 난 거지. 그리고 즐거워서 울음이 난 거지. 자, 여기 있는 것처럼 아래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자, 그것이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을 후회하고 스스로를 조문함은 아니다 이런 뜻이야. 그러나 갓난아이의 본성이란 결코 그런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무릇 그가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 캄캄하고 닫혀서 갑갑하게 지내다가 갑자기 넓고 환한 곳에 자, 터져 나와 손을 펴고 발을 뻗어 그 마음이 시원할 것이니 어찌 한마디 참된 소리를 내어 제멋대로 외치지 않으리요 그랬으니까. 자, 결국 자, 여기에서 아이가 지금 울었던 것, 바로 이 참된 소리를 냈던 것, 이 울음소리를 낸 것은 어떤 이유에서, 자, 꽉 막혀 있고 답답한 세상에 있다가 드넓은 세상 밖으로 나오니까 이게 어떻게 너무나 기뻐서 운 거 아니냐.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지금 여러분 끝났지만 그 뒤에 조금 더 남아 있어요. 자, 결국 어떤 울음을 울어야 된다는 거야. 지금 이 요동벌판을 보고는 결국은 기쁨의 울음을 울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정리하고 갈 부분, 날개 부분에 보시면, 자, 주제는 광활한 요동벌판을 보고 느끼는 감정, 감회, 이게 보여지죠. 자, 문답법에 따라 의한 구성 방식을 취하고 있고, 그 다음에 발상의 전환과 분석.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생각. 보통 사람들은 슬픔 때 운다고 생각해. 자, 어떤 사람이 울고 있으면 이 사람은 슬퍼서 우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발상의 전환을 지금 보여줍니다. 자, 또한 풍경의 묘사보다는 자신의 주장을 중심으로 자, 대화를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시험이 출제가 되면 바로 이 부분.
자, 두 사람의 정진사와 글쓴이는 지금 관점의 차이가 있는데, 정진사는 지금 요동벌판이 천지간의 시야가 툭 터진 곳이라고 이렇게 봤는데 비해 글쓴이는 한바탕 울기에 좋은 곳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리고 울음이라는 것을 정진사는 슬플 때만 운다고 하지만, 자, 글쓴이 여기 박지원은 모든 감정의 끝에는 다 지금 뭐가 있다? 울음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자, 관점은 지금 정진사는 일반적이고 보편적이며, 자, 선입견을 갖고 바라보고 있다면 글쓴이는 개성적이며 창의적인 사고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랫부분에 요 비유적인 표현인데, 자, 여기서 갓난 아이가 지금 어머니의 뱃속에 있다는 것은, 자, 글쓴이, 이 양반 사대부들, 조선의 어떤 유학자들의 입장에 보면, 자, 이 사람들은 조선이라는 현실에 얽매여 가지고, 다 선진 문물 있죠? 청나라의 그 중국의 그 선진 문물들을 거부하고 있단 말이야. 자, 그것을 은근히 은연중에 비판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서 글쓴이 자신은, 자, 폐쇄적인 조선 사회. 자, 그래서 어머니의 뱃속을, 자, 폐쇄적인 어떤 조선 사회를 좀 보고 있고, 자, 넓고 훤한 곳이란 바로 어디? 이 청나라의 어떤 새로운 문물을, 자, 이것을 넓고 훤한 곳. 자, 한마디, 한마디 참된 소리란 넓은 세상을 접한 글쓴이 어떤 감회를 드러내고 있다 정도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 마칠게요.